나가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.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
가보자고.
너 막 결혼한대.
엄마가 너무 바라는 걸 투영시킨 거 아니야?
아니야.
내가 그럴 리가 있겠나.
그래서 어제는 꿈에 정용진이 나오는 거야.
응. 복권 사, 복권. <laughs> 그런, 그런 거는, 그런 건 복권 사야 돼.
이거를 찍어야지.
찍고 있어.
<laughs>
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.
어, 연습장도 있네.
뭔 연습장? 골프?
어.
참, 별거 다 있어요.
아유, 골프채를 갖고 왔어야 되나?
아휴, 진짜. 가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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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. 아.
매주 수요일은 정기 휴무래. 응?
그런 거 다 인터넷에 나와 있어.
응. 일단 그렇대. 사람이 이렇게 많아?
신사 사람 많은데?
곤란한데?
사람이 많은데? 여기 캠핑장도 있네.
아.
옆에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
사람 많은데?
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.
못 가는 거 아니야? 인기 많은데? 인기가 정말 많은데? 무슨 일이야?
<laughs>
이게 무슨 일이야 이거? 조심해.
어디로 가는 거야?
어디로 가는 거야? 똑같은 거 아니야?
조진다 이런 표현 쓰고 막 그러거든. 근데 그러다가도 되게 고급스러운 말도 가끔 써. 그치. 일어나기도 하는데.
언니 그거 가지고 놀아도 돼?
아, 예, 비숑.
이 아저씨 근데 홍보나 할 줄 알지.
원리는 잘 몰라. 홍보가 중요하지.
홍보가 중요하지. 그 다음부터 네가 알아봐야지.
이렇게 제가 진실이 나오죠.
면적에서 피폭 부정.
깊게, 아까 깊게 묻어놓으시더니. <laughs>
저기 가래떡도 팔아.
어.
미안해, 엄마가
아, 뜨거워.
그게 기계 자체가 은박지를 넣는 거냐, 종이를 넣는 거냐, 두 가지.
뜨거워. 뜨겁습니다. 와. 대박. 대박. 밖은 이렇게 추운데. 밖은 이렇게 추운데. 어, 진짜. 땀이, 땀이. 장난이 아닌데요? 와. 미쳤는데? 보온을 다녀왔어요. 보온. 보온이 이 정도. 와, 대박. 보온 몇 번 다녀왔다고.
아니야.
국밥도 있다.
다 못 먹어.
그러니까.
진짜. 올려. 삼초 삼겹살을 먹어보겠습니다. 맛있겠다. 이 인분. 이 인분. 어. 일 인분에 이백 그램. 근데 나는 삼초 삼겹살이라 그래가지고 진짜 삼 초만 넣었다 빼서 완전 바짝 익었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.
응. 삼 초, 초벌, 초벌로 삼 초를 했다라는 거겠지.
그니까 약간 향만, 향, 기분만 낸 거지, 기분만?
남들이 할 거보다 조금만 한 반발짝 더 앞서 뭔가를 그냥 하나 봐.
빨리 빨리. 회사에서 나보고
이렇게 먹고 일단
어, 유튜브 같은 거 한번 해봐요.
어?
유튜브 같은 거 한번 해봐요. 어, 그러는 거야. 그래서 어, 하고 있어요. 이랬어. 그랬더니 주제가 뭐냐? 그냥 브이로그다. 이랬어. 그랬더니 술, 술 먹방, 술 먹, 술방 하는 거, 어? 술 마시는 거, 훈련하는 거, 그런 거 올려라. 그래가지고 안 그래도 그런 거 많이 올렸다. 그랬더니 예상보다 너무 빠르대. 보다 더 빨리 사람이 먼저 하고 있대.
게 아니라 수건을 접어서 펼치는 거야.
아니, 실험을 하고 있는데 데이터가 내가 안 나오고 같이.
관절 홍화씨를 사면 되겠네.
이거 온풍.
음.
국도 삼거리에서 용인 아이씨 방면 오른쪽 한 시 방향입니다.